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곡의 이해 첫 시간입니다. 그 희곡의 이해라고 했기 때문에 이론적인 이야기를 아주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뭐 얼마 동안은 준비된 교재에 있는 이론적인 이야기를 쭉 우리가 읽어 나갈 겁니다. 이게 여러 사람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쭉 내가 정리를 한 거기 때문에 같은 이야기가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이야기가 반복된다는 것은 연극이라는 것, 이 드라마라는 것이 가진 공통된 특징을 다 말하는 거기 때문에 뭐 반복해서 자꾸 할수록 기억에 남게 되고 또 드라마에서는 그것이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드라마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 삶을 무대라는 어떤 공간 위에서 모방하는 어떤 장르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 우리의 삶의 한 모습 단면들을 보여주는 거고, 그다음에 그 대화로 이루어지는 문학이기 때문에 대화 이외에는 어떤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그 행동이나 대화를 통해서 작가가 의도한 바를 드러내는 것이라서 우리가 삶에서 우리가 대화하는 그 이야기와 같은 똑같은 형식이라는 거죠. 가장 현실적인 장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드라마 같은 것에서는 공상과학 같은 게 나타나기가 좀 힘들죠. 공상과학을 가지고 드라마를 만드는 것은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굉장히 현실적이고 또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특히 영어로 읽게 되면 우리가 대화 같은 거, 어휘, 뭐 영어 회화를 여러분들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런 문학을 접하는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배울 것도 있고, 그 드라마라는 장르 자체의 어떤 특징들을 우리 처음 시간부터 한번 쭉 보면서 그 특징을 알게 되면 나중에 이제 드라마를 읽을 때 그 이론이 적용되고 이해를 더 빨리 할 수 있게 됩니다. 드라마, 뭐 우리나라 드라마도 여러분들 그 뭐 TV에 나오는 드라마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 드라마로 쓰여진 그 우리나라 이야기를 읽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읽어보면 그렇게 뭐라 그럴까, 소설이나 영화나 이런 것처럼 막 spectacular한 어떤 모습들을 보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리고 대화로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떤 전달 자체가 뭐 사상적이고 정신적이고 뭐 깊이 있고 철학적이고 이런 것을 전달하기도 상당히 어렵죠. 대사 자체에 담아야 되기 때문에 힘든 면이 있습니다. 근데 셰익스피어의 연극을 보면 그 대사 자체에 모든 것이 담겨 있어요. 거의 시와 같이. 굉장히 의미 있는 말들을 대사 속에 심어놨기 때문에 셰익스피어를 읽을 경우에는 이거는 뭐 우리가 보통 문학을 읽는 거하고 다르지 않아요. 드라마라는 특수성이 있지만 그 대사 자체에 담겨 있는 놀라운 의미를 발견할 때 우리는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렇지 않는 보통 드라마의 경우에는 말 하나로서 뭐 어떤 인간의 보편적 심성을 건드리거나 이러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셰익스피어이기 때문에 그거는 가능한 거고. 그런데 이번 학기 이 희곡의 이해는 셰익스피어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셰익스피어 공부는 하지 않지만 우리는 뭐 드라마의 대표자로서 셰익스피어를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첫 시간 교재를 읽으면서 설명할 건 하고 교재 자체 내용 자체를 이해하면서 수업을 진행할까 합니다. 먼저 화면을 공유하죠. 여러분들이 가진 교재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워드 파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진행합니다. 한 얼마나 이게 걸릴지 몰라서 진행을 하면서 필요 없는 것은 skip하고 중요한 것은 또 반복하면서 이론적인 이야기를 먼저 다져놓고 그리고는 작품으로 들어가는데, 이번 학기의 주요 작품은 사실 톤튼 와일드라는 현대 작가, 미국의 현대 dramatist의 작품 Our Town, 우리말로 우리 읍내라고 하는 작품을 주로 읽을 겁니다. 그 작품 하나만 잘 띄워도 여러분들은 이번 학기에 큰 성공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 작품을 가지고 연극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Introduction to Drama라는 부분을 한번 보면 여기서 Definition이 먼저 나와요. Definition, 정의가 나오는데 드라마라고 하면 a play written to be performed in a theater. Drama as a literary genre. 드라마는 이제 플레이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뭐 연극, 우리는 연극이라고 하죠. 드라마라는 말 자체가 사실 그리스어에서 나온 영어지만 우리는 이제 드라마라는 말도 하고 연극이라는 말도 하고 영어로는 또 플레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극장에서 공연되는 것이 가장 일차적인 공연을 위해서 쓰여진 작품이 드라마, 플레이니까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closet drama라는 말이 있어요. Closet drama. Closet 하면 우리말로 옷장이라고 하죠. 여러분 집에 옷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뭐 널찍하면 walk-in closet라고 하죠. 미국 사람들은 그걸 walk-in closet, 들어가서 옷을 꺼낼 수 있는 널찍한 옷장이라는 뜻이고, 뭐 보통 작은 옷장은 문만 열고 옷을 꺼내죠. 옷걸이에 걸린 옷을. 근데 walk-in closet 하면 안에 들어가서 큰 집에 있는 그 옷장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런 closet 드라마라고 했을 경우라면 뭐냐면 이것은 공개된 어떤 스테이지, 극장의 무대 위에서 공연된 연극을 말하는 게 아니고 독자가 마음속으로 읽으면서 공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a play meant to be performed in the solitary theater of the reader's mind. 독자의 마음속에 있는 그 단독 혼자 볼 수 있는 극장에서 공연되는 의미를 closet drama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읽는 이 드라마, 책으로 읽는다? 이 closet drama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공연된 것을 가서 본다? 그러면 이제 무대 위에서 스테이지 위에서 공연되는 드라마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play라는 말에 또 두 가지 뜻이 있는데 a performance by actors of a story primarily told in dialogue. 대화로 주로 만들어진 이야기를 배우들이 이렇게 퍼포먼스 하는 거. 이런 게 플레이. 또 하나는 literary work that mimics or imitates a complete action on stage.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야. 흉내내는 문학 작품 자체를 플레이라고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 갖고 있는 이 교재가 플레이, 되는 거고, 이 플레이 대본을 가지고 무대 위에서 공연하는 것도 플레이라고 말할 수 있다. 드라마하고 같은 뜻이에요, 사실은 다. 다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정의한 비극의 어떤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 유럽, 특히 그리스에서 시작된 드라마라는 장르는 시와 함께 가장 오래된 문학 장르죠. 소설은 1700년도 후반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오래된 장르가 아니에요. 굉장히 발달되고 인간의 정신이 발달되고 또 그 문화적으로 또 과거하고 많이 진보된 상황에서 나온 게 소설이고, 인간의 원초적인 감정을 담아낼 수 있었던 문학 도구는 바로 시하고 드라마입니다. 그래서 그리스에서는 드라마가 이미 있었다는 거죠. 2500년, 뭐 3000년 지금으로부터 전에 이미 드라마가 있었다는 것. 그런 걸 어디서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여러분들 어렸을 때, 이제 앞으로도 뭐 그런 얘기가 나오지만 엄마 아빠 역할을 하면서 연극하잖아요. 네가 엄마하고 내가 아빠하고 이러면서 뭐 부엌에서 뭐 밥하는 흉내도 내고, 엄마 아빠의 행동을 따라하는 그 행위 자체가 가장 원초적인 드라마. 그러니까 인간이 처음부터 어떤 소설 같은 거를 지을 수는 없었다는 거예요. 소설의 어떤 굉장히 고도의 그 발달된 어떤 그 플롯, 이야기의 흐름이 아직 그 아주 오래된 에는 형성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사는 삶을 보여주는 드라마가 먼저 탄생한 거죠. 그것도 한참 전에 탄생한 거예요. 시와 똑같이. 그렇다면 그 드라마에 대한 정의를 내린 가장 유명한 게 아리스토텔레스의 Poetics, 시학이라는 그 작품입니다. 거기서 그리고 또 희곡에는, 이 희곡이라고 하는 그 드라마에는 희극과 비극이 있는데, 희극, 코미디는 그렇게 무게 있는 장르가 아니었죠. 비극만이 무게 있는 장르, 인간의 어떤 심금을 울리고 흔들릴 수 있는 중요한 장르로 생각했지, 코미디는 웃고 떠들다 그냥 끝나는 잠깐의 그 즐거움과 흥을 주는 정도로만 여겼던 거죠. 처음에 비극만 중요한 걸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영화도 30년, 40년 전에만 해도 영화가 굉장히 비극적인 영화가 많았어요. 비극으로 끝나서 관객들이 막 울고 가슴 치면서 극장을 나오는 그런 연극들이 <coughs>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는 그런 연극을 더 이상 만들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돈 내고 가서 즐겁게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되는데 뭐 가슴 졸이고 울고 뭐 슬퍼하고 이러다가 오는 것은 이제 할리우드의 목적에 맞지 않는다. 그리고 돈을 비교해 보니까 훨씬 많이 못 벌어. 통쾌하게 끝나는 것이 훨씬 흥행이 높아. 그래갖고 이제 영화도 더 이상 비극적인 영화는 만들지 않습니다. 거의 안 만들어요. 끝까지 주인공이 사는 영화를 만들지. 근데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 비극을 주로 위대한 연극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tragedy에 대한 definition을 보면 a plot or action, the basic principle of drama. plot이 있어야 돼, plot. Plot은 곧 액션과 연결지어서 어떤 행동들, 행위들이 계속 이어져 나가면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는 그 plot을 말합니다. Plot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Plot. Plot은 어떤 계획이라는 뜻이고 나중에 계속 또 반복된다고 내가 얘기했죠. 또 나오니까 그때 우리가 자세히 알면 돼요. 그 plot이라는 어떤 엮인 이야기의 흐름이 없으면 연극이 될 수 없다. 그다음에 characterization, 인물, an almost equally important element라고 했고 the thought of or theme of the play. 작품에 어떤 생각이 있어야죠. 무엇을 목표로, 목적으로 만드는 작품인지 분명한 의미가 있어야 되고 주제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verbal expression of all dialogue. Verbal expression이야 dialogue나 같은 뜻이죠. Verbal expression이 있어야 돼. 뭐 pantomime이나 마임, 뭐 말없이 행동으로 하는 그 어떤 행위 예술적인 드라마도 가능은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반드시 verbal expression이 있어야 된다. 이게 연극의 요소다라고 했습니다. 그다음에 visual adornment or stage decoration and costumes and masks for the actors. 당연히 그 뭐 연극에 맞는 복장을 갖춰야죠. 그것을 무대 decoration이라고도 합니다. 무대를 또 장식해야 되죠. 그다음에 마스크라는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마스크 하면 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마스크라고 생각하겠어, 앞으로는. 그렇지만 연극에서의 마스크는 분장용 마스크를 말합니다. 과거에 그 그리스 시대에는 코러스라는 연극의 어떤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코러스 나중에 나옵니다. 그 코러스들 다 가면을 쓰고 나왔어요. 가면을 쓰고 노래를 부르고 소리를 치고 시를 낭송하고 하면서 그 연극의 어떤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그런 역할을 할 때 마스크가 반드시 필요했죠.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탈춤이라는 거 할 때 그 탈을 쓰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연극도 하고 뮤지컬 같은 공연을 동시에 합니다. 일본도 여러분 그 희한한 마스크를 쓰죠. 뭐 중국은 당연히 마스크가 굉장히 발달된 나라였고 그 마스크가 옛날 사람들에게는 연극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던 거예요. 그다음에 뭐가 또 필요하냐면 song or music to accompany the performance, words and movement. 음악과 노래 같은 것이 동반되었다는 거. 여러분 영화나 뭐 어떤 우리가 공연이나 볼 때에 음악이 없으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공포 영화를 그래서 실험을 해봤죠. 공포 영화를 소리 없이 공포 영화를 보니까 웃겨요. 소리 없이 무시무시한 장면인데 소리를 다 죽이고 행동만 하는 거야. 소리 없이. 뭐 소리가 나겠지만 소리를 off하고 보는 거야. 귀를 막고 보는 거죠. 눈으로만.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근데 소리가 나니까 무서워져요. 어떤 연기자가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걷기만 해. 어슬렁 어슬렁 걷기만 하는데 이거를 카메라에 그냥 무성으로 소리 없이 담으면 그냥 이런 움직임 하나일 뿐이야. 근데 거기다가 공포스러운 음악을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 동작이 무시무시한 동작이 돼요. 무시무시한 동작. 코믹한 음악을 넣으면 이게 아주 코믹한 행동이 된대도 똑같은 행동을 하는데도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음악이 연극에서 차지하는 거, 배경음악, 깔리는 음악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음향 담당, 연극을 할 때 음향 담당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향 담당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수업은 내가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고 하려고 해요. 그래서 한 20분, 15분, 20분만 되면 그냥 한 타임 끝내고 저장해 놓고 그 다음에 계속 연속해서 또 이렇게 짧게 짧게 매듭을 지어서 모아놓은 다음에 일주일 수업으로 뭐 세 번 올릴 수도 있고 뭐 또 두 번 올릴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수업을 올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것을 봐야 되는 시간 안에 봐야 출석이 인정돼요. 그리고 이것은 내가 유튜브에 아주 public하게 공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이라는 그 시간 내에 못 본 사람은 결석이 되고 성적 처리가 출석 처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 반드시 보는 것은 나하고 사이버 강의실에서의 약속이고, 수업을 위해서 더 봐야 되겠다고 한 사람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구독을 하든지 뭘 하든지 더 몇 번이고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되고, 사이버 강의에 올린 거는 그 시간에만 봐야 출석 인정되고, 만약에 10분을 20분을 올렸으면 20분을 다 봐야 출석이 돼요. 뭐 15분 만에 끝내거나 이러면은 출석이 인정 안 됩니다. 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첫 시간 요 정도 하고 내가 일단 한 시간은 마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나머지 교재를 읽으면서 뭐 준비도 하고, 그다음에 교재를 들고 수업에 임하면서 내 설명을 듣고 메모도 하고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수업을 여러분들 이렇게 뭐 내가 혼자 여러분들 반응도 모르고 여러분들이 어느 시간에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고 여러분들 얼굴도 보지 못하면서 녹화된 거를 나는 올릴 뿐이고 여러분들은 또 그걸 보일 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평가하는 방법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건 시험으로밖에 평가할 방법이 없고, 나는 한 학기, 이번에 학기 시험 한 번만 보려고 해요. 그리고 딱딱하고 이렇게 이론적인 얘기를 할 때 재미도 없고 지루한데 뭐 이 시간을 참고 넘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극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어떤 연극의 문학적 묘미를 알면 그때는 좀 재미도 있고, 또 영상을 통해서 그 연극이 공연된 것을 보면 더 흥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연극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더 하고, 아무튼 여러분들 첫 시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